오늘은 집안을 홈카페로 변신시켜줄 식탁등 8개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LED 골든튜브 식탁 조명. 골드 컬러 포인트가 돋보이는 심플한 디자인인데요. 모던한 라인 디자인이 어떤 공간에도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두 번째, LED 룩스 인테리어 조명. 커버 디자인에 정교하게 들어간 비즈가 아름다움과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드는 조명이에요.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공간을 연출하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세 번째, LED 레이브 인테리어 조명. 우아한 직선의 라인이 돋보이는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조명이죠. 모던하고 시크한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네 번째, LED 텐스 식탁등. 부드러운 곡선과 아크릴 한지 소재가 독특하고 무드 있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아크릴 한지 커버를 통해 은은하게 퍼지는 빛이 밋밋한 공간을 감각적으로 만들어줘요. 다섯 번째, 하룬 1등 인테리어 조명. 꽃과 형태의 가시 위아래로 결합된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여섯 번째, LED 오비에 인테리어 조명. 세련된 디자인의 LED 오비에 인테리어 조명은 꾸준히 사랑받는 비츠의 스테디셀러랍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조명으로 감각적인 주방을 연출해보세요. 일곱 번째, 로이든 3등 인테리어 조명. 블랙 컬러의 스틸 바디 라인이 빈티지하면서 모던한 분위기를 만들어요. 빈티지 소품과 함께 연출하면 industrial 스타일의 카페 무드를 즐기실 수 있답니다. 여덟 번째, LED 헬레나 인테리어 조명. 아름다운 나비를 모티브로 한 디자인과 골드빛의 바디, 투명한 유리 날개가 공간에 고급스러움과 화려함을 더해주죠. 매력적인 조명으로 집안을 카페처럼 연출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바로 비츠 조명에서 만나보세요.